건 비행기엔 exciting해.
Hey.
오랜만이야. 인공 성대를 가져온 거지? 이리 줘. 내가 직접 그 crazy doctor 정도연 씨한테 전달해 드릴 테니까. 테러리스트, mad scientist 정도연 씨가 그랬어. 인공성대들을 개조해서 좀 더 powerful한 초음파를 발생시키게끔 만든 뒤 내 헥사부사의 바퀴에 설치하겠다고. 그렇게 개조된 헥사부사로 활주로를 주행하면 울트라한 초음파가 공항 전역에 퍼질 거래. 내 말을 그 crazy한 사람한테 맡기는 건 싫지만 비상 상황이니 I understand. 하지만 분석을 위해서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대. 네가 다시 한번 탑승동 외부에 나가서 적의 공격을 방어해줘. Please. 우린 언젠.